안녕하세요. 사라진 수학 개념을 다시 찾아주는 사다리 수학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배웠던 공약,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음, 혹시 여러분 공약수, 최대 공약수, 공배수, 최소 공배수 이런 용어들 기억하고 계시나요? 아, 기억이 가물가물한가요? 아, 괜찮아요. 이번 시간에 선생님과 다시 한번 복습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좋아요. 준비되셨습니까? 자, 출발하죠. Let's go! 자, 팔과 십이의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알아봅시다 그랬는데, 자, 팔과 십이의 공약수를 알아보기 전에는 먼저 약수를 찾아야 돼요. 자, 팔의 약수 한번 찾아볼까요? 그렇죠? 팔의 약수는 일, 이, 사, 팔이고요. 십이의 약수는요? 맞습니다. 일, 이, 사, 육, 십이네요. 자, 이때 팔의 약수이기도 하면서 십이의 약수인 공통된 약수는 무엇일까요? 자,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죠. 일, 이, 사입니다. 자, 공통된 약수 줄여서, 줄여서 세, 세 글자로, 아, 다시 할게요. 네. 공통된 약수 줄여서 세 글자로 표현하면 그렇죠. 공약수입니다. 팔과 십이의 공약수 일, 이, 사예요. 이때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공약수 다섯 글자로 얘기하면 맞아요. 가장 큰 공약수, 최대 공약수죠? 최대 공약수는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사입니다. 아, 팔과 십이의 최대 공약수 사예요. 어때요? 기억나시는 것 같으세요? 자, 좋아요. 그러면 이번엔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마찬가지예요. 공배수를 알아보려면 먼저 배수를 찾아야 됩니다. 자, 삼의 배수 무엇이 있죠? 자, 삼을 한 배, 두 배, 세 배 한 수. 그렇죠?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팔, 이십일, 삼십육. 어우, 계속 무수히 많습니다. 자, 사의 배수 한번 찾아볼게요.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어, 끝도 없이 많아요. 자, 이 중에서 삼과 사의 공통된 배수, 다시 말해서 공배수를 한번 찾아보면 그렇죠. 십이, 이십사, 삼십육 뿐인가요? 이렇게 딱 세 개만 있는 건가요? 아니죠. 뒤에 무수히 많은 공배수를 찾을 수 있어요. 자, 무수히 많은 표시 땡땡땡으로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 얼마일까요? 맞습니다. 십이입니다. 자, 이렇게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여기에서 최대 공약수와 공약수, 최소 공배수와 공배수 사이에는 아주 특별한 재미있는 규칙이 있어요. 자, 그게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 최대 공약수, 팔과 십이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봤어요. 사죠? 자, 이 사의 약수를 한번 살펴볼까요? 사의 약수는 무엇이죠? 그렇죠. 일, 이, 사. 아까 우리 공약수 구했던 박스 다시 열어볼까요? 일, 이, 사, 일, 이, 사. 와우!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공약수랑 똑같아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가 십이었습니다. 이번에는요, 십이의 배수를 한번 찾아볼게요. 뭐가 있죠? 십이, 이십사, 삼십육. 쭉쭉쭉. 아까 삼과 사의 공배수 구한 박스 다시 열어볼게요. 오! 십이의 배수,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공배수랑 똑같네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두 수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는 무엇과 똑같다? 맞습니다. 두 수의 공약수와 같아요. 또요, 두 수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는요? 두 수의 공배수와 같아요. 이번 시간에는요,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를 배워봤고요. 특히 최대 공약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공약수를 먼저 다 구한 후에 가장 큰 공약수를 찾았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는 공배수를 먼저 다 찾고 그 중에 가장 작은 공배수를 최소 공배수라고 찾았어요.
하지만 다음 사 차시에서는요, 공약수와 공배수를 모두 구하지 않고 바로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구할 겁니다. 선생님, 그럼 공약수와 공배수는 어떻게 구해요? 그거는 이것만은 꼭 기억해요 해서 말한 것처럼 최대 공약수를 구하고 그거의 약수로 공약수를 구해볼 거예요. 또 최소 공배수를 구하고 그것의 배수로 공배수를 구할 겁니다. 어때요? 다음 시간 수업도 굉장히 재밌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